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동대학교 방송국은 호출부호 AUBS로서 진리, 성실, 창조의 교육이념 실현과 교내 방송을 통하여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면학 분위기 조성과 대학문화 창달에 기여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7년 3월 14일 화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학우 여러분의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Hey, Mrs. Hubert,
김PD의 똑똑 사자성어.
can't feel my music. We used to dance so the lonely monk from my monastery carried my bags out the door. Lit that shit with a big hit a jig through the ash with the cash in the knapsack. Used to love me, I used to love you.
추운 겨울이 지나 어느덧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We had the phone, we had the phone.
수강 정정기간이 끝나고 이제 어수선했던 분위기도 점점 안정된 것 같아요.
But did you love me like I loved you?
각종 신입생 환영회와 대면식으로 대학로 주변이 시끌벅적합니다.
Wonder if you'll dismiss me. Maybe light skin or me, decadent, executive.
선후배끼리 술도 먹고 밥도 먹으면서 자연스레 친밀도가 높아지죠.
Make sure no nigga never miss me, no. Once I go into darkness, darkest darkness.
3월 셋째 주에 접어드니 학과별 MT도 가고 환영회를 하면서 술을 먹게 되는 일이 많은데요.
Wonder if you'll dismiss me.
오늘 김PD의 똑똑 사자성어에는 술자리에 관련된 사자성어와 교내 행사에 대한 사자성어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Maybe light skin or fit me, decadent, executive. Make sure no nigga never miss me, no. Once I go into darkness, it's darkest darkness.
오늘도 똑똑해지는 아침 방송 시작해볼까요?
Hey, listen, Janet, cool if I call you Janet. Been hanging on this branch in the canopy out in Canada. Man, just mangled my manager.
Yeah, yeah, yeah. 너의 Converse, 너의 Converse, 너의 Converse. Converse High.
너의 Converse High에 꽂혔나 봐. 별 수 없나 봐. 나는 너의 Converse High에 꽂혔나 봐. 너무 좋아 다 자꾸
내게 하루만 시간이 있다면 나 Converse High 만들 사람을 만날 거야. 그리고 말하겠지. 당신 이 세상을 구했어. 넌 저 여자들이 다시 태어나게 한 거야. O F E Chanel, F E Alexander McQueen, F E Raf Simons. 일단 이리 와서 check it. 10만 원이면 두 켤레를 사는 내가 원하는 걸 알지. 흰 티에 청반바지 빨간 Converse High. That's it.
이번 주부터 학과 MT를 가기 시작합니다. 학과별로 일정은 다르지만 대부분 3월 말에서 4월 초에 가곤 하죠. MT를 가게 되면 장기자랑도 하고 레크레이션도 하면서 선배들과 신입생들 사이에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결코 빠질 수 없는 MT의 꽃. 김PD가 좋아하는 랜덤 사자성어, 바로 술게임인데요. 술게임을 하게 되면 신나고 어색한 분위기를 풀 수 있어서 술자리에서 자주 사용합니다. 게임 중에는 벌칙을 당하기 싫어 친구를 몰아가는 경우가 있죠. 읍참마속, 법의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사사로운 정을 버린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게임을 하다가 우정에 금이 가는 일은 없겠지만 간혹 서운해하는 사람도 있죠. 잠시 재미를 위해 하는 것이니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상황을 즐겨요.
Oh maybe maybe 이건 사랑일지도 몰라. 이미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난 아직 아닐 거라 겁을 먹어도 내게도 온 것 같아. 체계적인 그자들이 현실이 돼 가슴이 곧 터져버릴 것 같아. 아니야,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어. 그래, 나에게 너뿐이야. 내가 어디 있어도 꿈속에서도 나에게 너.
술자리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마음이 잘 통하는 친구들, 분위기 있는 술집, 신나는 음악. 이 모든 것들이 갖춰진다면 술을 마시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죠. 하지만 독한 술을 중화시켜주기에는 맛 좋은 안주가 꼭 필요합니다. 고량진미, 기름진 고기와 곡식으로 만든 맛있는 음식을 뜻하는 사자성어입니다. 맥주와 최고의 궁합으로 알려져 있는 치킨도 있고 맵고 달콤한 닭살볶음도 있죠. 다 먹고 남은 닭살볶음 소스에 밥을 볶아 먹는다면 여러분은 천국을 미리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외에도 좋은 안주궁합을 알고 계시는 학우 여러분은 방송국 카카오톡 옐로 아이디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좋은 정보는 공유해요.
난 자유롭고 싶어. 지금 전투력 수치 111%. 입고 싶은 옷 입고 싶어. 길거리로 가서 시선을 끌고 싶어. 내가 보기 싫은 새끼들은 지퍼 닫아버리고 내 걸 열어주고 싶어. 그래, 할 말 안 하고 살고 싶어. 그래, 그래서 내게 욕을 하나 싶어. 지겨워, 난 사랑하고 싶어. 너도 나라도 아니고 날 말야. 다른 나라라도 날아가고 싶어. 일이라도 때려쳐버리고 말야. 난 일을 하기 싫어. 기계처럼 일만 하면 고장나기 싫어. Yeah, 난 그러고 싶어. 그게 나쁘든 좋던 말야. 그게 나쁘든 좋던 마냐. 내가 돼버리고 싶으면 말야. 그게 돼버리고 싶단 말야. 난 그냥 돼버리고 싶어. 주제 파악이고 뭐고 Shut up and let me be who I am. 그게 다야. 내 주지라는 게 있다면 화학처럼 난 그냥 깨부시고 싶어. 깨부시고 싶어. 깨부시고 싶어. 깨부시고 싶어. 꿈꿈꿈꿈꿈.
어제부터 동아리 가두 모집이 시작되었는데요. 여러분은 관심 있는 동아리가 있나요? 아니면 벌써 동아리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나요? 중간에는 버스킹 공연을 하는 학우들로 인해 점심시간이 더 활기찼던 것 같습니다. 동아리에 소속된 학우들 중에는 진로 탐색 및 자기개발을 위해 주로 지원을 하는데요. 백년대계, 먼 장래를 내다보고 세우는 큰 계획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먼 장래, 누군가에게는 취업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여행과 같은 여가 생활이 될 수 있는데요. 동아리 활동을 하다 보면 다양한 경험도 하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되죠. 아직 동아리에 신청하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혼자 된 나무처럼 외로워 지친 누군가의 세상을 봐.
바라고 바랬던 걸 결국은 찾지 못해 밀려났던 자의 감추려던 상처를 봐.
우린 외톨이로 태어나 좀 느린 나와 같이 걸어줄 누군가 기다려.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 이만큼 나도 가진 거잖아. 내 운명은 네 곁에 내 꿈이 네 곁에
지금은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학내 기관이나 동아리에서 지원자 모집 홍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학과마다 돌아다니며 홍보를 하는 곳도 있고 동아리 가두 모집과 같이 한 자리에서 부스를 설치하여 홍보를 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 모습이 매우 바빠 보이는데요. 동분서주, 여기저기 분주하게 돌아다니는 것을 말합니다. 더 좋은 신규 회원을 자신의 집단으로 데려오기 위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홍보를 하죠. 교내에 설치된 게시판마다 빼곡히 붙여져 있는 포스터들을 보면 그 열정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수업도 듣고 홍보도 해서 수고가 많은 학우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힘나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멜리는 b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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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나를 배려해줘. 배터리 낭비하기는 싫어. 자꾸만 봐, 자꾸만 봐. 전화가 펑 터질 것만 같아. 몰라 몰라 숨도 못 쉰대. 나 때문에 힘들어. 심장이 떨어지네. 왜 그 말은 나 너무 예쁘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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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y. 만나긴 좀 그렇고 미안해. 좀 이따 연락할게 later. 조르지 마, 얼마 가지 않아. 부르게 해줄게 baby. 아직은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더 보여줄래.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Hey, Mrs. Hubert, you think that they should hang with us?
요즘 집을 가다 보면 술을 많이 먹어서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취한 학우들이 많아요.
Can't feel my music, we used to dance so the lonely. Smoke from